거기서 거기 한 동네 딸내미가 낳은 캔디 각설이 인사드립니다. 차렷 경례. 나 진짜 열심히 했지? 에? 아까 이거 팔았잖아. 청이가 팔았잖아. 내가 엿장사가 아니라고 했잖아. 나는 판매사원이라고. 난 엿장씨가 아니라고. 내 팔깁니다. 안 그래도. 내 이거 팔아려고 내가 이 지랄 했는데 그러면 절대로 토끼지 마이소. 나는 안 토낀다 하실 분 박수 함성. 그렇지. 내가 선전하면 나는 꼭 한 개 팔아줄기다 하시는 분들만 박수 함성. 내 다중 다 봤다 내가. 아이, 진짜. 아이고. 자, 지금부터 대한민국 그래서 각설이 공연장에서 제일 재밌는 시간, 제일 흥분되는 시간, 제일 가슴이 뛰는 시간, 물건 한 개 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로 진짜로 드리는 말씀입니다. 캔디가 엄마 지금 가지 마라. 와 지금만 전화가 오는데 지금부터 똥 싸고 싶고 오줌 싸고 싶은 분들 청아 뒤에 가서 총으로 빵 싸버려. 똥 마렵고 오줌 마려우신 분들 우리 버드리 단장님 나오실 때 가서 진짜 우리 가지 마시다 진짜. 내 진짜 이거 만원짜리 이거 한 개 팔아봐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캔디를 영으로 사오라 했다 아닙니까? 엿을 팔아야 한 개 팔면 이천칠백 원 남는 거 지금 팔아봐야 만원 팔아봐야 구백 원밖에 안 남습니다. 그런데도 캔디가 왜 이거를 선전하느냐? 자, 대한민국 중소기업에서 만든 제품 약국에서 한 자루 삼천팔백 원씩 하는 거 우리는 열 개 만 원씩입니다. 왜? 대한민국에 살기 좋은 나라라 해도 위에 저기 위에 대기업분들은 어떻게 해도 잘 처먹고 잘 사십니다. 근데 우리나라 대한, 우리 대한민국의 중소기업 사장님들은 어떻습니까? 판로가 없어서, 가진 돈이 없어서 그 흔한 백화점, 그 흔한 대형마트에 진열 한 번도 못 해보고 약국 한쪽 코너에 쌓아놓고 먼지가 수북히 쌓입니다. 자, 그런데 캔디가 구백 원 남아도 이걸 선전하는 이유가 뭐냐? 대한민국이 잘 살락하면 중소기업이 잘 살아야, 잘 돼야 우리 같은 우리 같은 서민이 잘 산단 말입니다. 박수 한 번만 주이소. 그리고 이거 이거 한 개 팔아주시면 또 누가 좋은 줄 아십니까? 충청남도 연기군에 자리 잡고 있는 장애인분들이 이걸 하나하나 포장을 하십니다. 여러분들이 팔아주시면 중소기업도 돕고 우리 저기 충청남도 연기군에 자리 잡고 있는 장애인단체 장애인분들도 돕고 여기 있는 캔디도 내 큰 소리 치서 죄송합니다. 이거 열 개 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거 치약 백화점에서 진짜로 네 개 이래가지고 고급스러운 포장지에 담아가지고 땡땡 백화점, 땡땡땡 백화점에서 백화점 쇼핑백에 넣고 팔만 원씩 판매하는 거 우리는 두 개 만 원입니다. 로얄 백화점에 들어간 로얄티 빼고 직원들 인건비 빼고 자리세 빼고 월세 빼고 중간마진 빼고, 자 우리 캔디가 들고 나온 치약 백 퍼센트 양치질하다 삼켜도 이상 없는 천연재료로 만든 화이트 이빨 치약 두 개 만 원입니다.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. 왜? 내가 먹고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중소기업 정말 사장님들 정말 잘 돼서 진짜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 진짜 잘 사는 그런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캔디가 경상도 가시나가 딸내미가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. 한 개씩만 팔아주이소. 칫솔 필요하신 분은, 치약이 필요하신 분은, 나는 우리 캔디가 이쁘고 경상도 가시나라서 나는 두 개 팔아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노래 주시면 됩니다. 진짜 지금부터 캔디 놀 테니까 한 개씩만 팔아주십시오. 그냥 앉아 계시는 자리값이다 생각하시고, 그냥 천막값이다 생각하시고, 저녁에 일 끝나고 우리 기장에 왔는데, 내 고장 부산 기장에 왔는데 밥값이나 하고 모텔비나 하라고 한 개씩만 좀 팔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정말 열심히 살겠습니다. 한 바퀴만 돌고 캔디 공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시가 엄마 좀 기다려봐. 엄마는 잡아놓은 물고기 아이가. 기다리세요. 내 뒤에부터 갔다 올게요. 뒤에 분들이 코 피니까 천아 빨리 가서 코 핀다 빨리. 응. 치약 드릴까요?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 드릴 거예요? 치약 드릴까요? 고맙습니다. 칫솔 드릴까요? 치약. 고맙습니다. 칫솔, 언니는 칫솔. 고맙습니다. 자, 또 뭐, 비누, 어떤 비누? 세수 비누, 됐다. 행주 비누하고 여기 치약하고 칫솔하고 더 갖고 오세요. 뭐 드릴까요? 술이 들어갑니다. 아주 직접.